우리는 살아가면서 한 끗 차이라는 말을 종종 사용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사용하는 한 끗이라는 말이 어디서 나오셨는지 아십니까? 영화 타짜를 들어보시거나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영화에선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한 끗인데 5억을 태워? 네, 바로 노름에서 점수를 매기는 단위가 바로 한 끗이라는 단어입니다. 일이 처음에 잘 풀리다가 마무리가 좋지 못하는 뜻으로는 우리가 무엇을 사용하죠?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라는 말이 되는데요. 잘 아시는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상대방의 심리를 이용하여 한 끗으로 이기고 지는 승부로 인해 한 끗 차이는 아주 작은 차이, 근소한 차이를 표현할 때 사용하곤 합니다. 제가 어릴 적 좋아했던 프로그램 중 하나에 일요일 밤에 인생극장이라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내용은 특정한 설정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다가 주인공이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 결심했어. 그렇죠. 그래 결심했어라는 대사와 함께 자신이 선택한 스토리가 진행됩니다. 선택사항은 보통 이익을 볼 수 없지만 도덕적인 선택과 이익이 따르는 부도덕한 선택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도덕적인 선택을 했다고 꼭 그게 복으로 돌아오거나 부도덕한 선택을 했다고 꼭 일이 인생이 망하는 스토리로 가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두 가지 선택 다 안 좋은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성공과 실패, 행복과 불행마저도 모두 한 끗 차이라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때로는 이 한 끗 차이는 누군가에게 아쉬움을 자아내는 아주 작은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누군가에는 인생이 바뀌는 차이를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 결심했어라는 나의 한 번의 결단과 선택이 내 삶의 방향을 바꾸게 되고 내 인생의 작은 만남 하나가 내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남편이 나를 만나서 또한 남편이 아내를 만나서 우리의 인생에 큰 행복의 변화가 있지는 않습니까? 네.
사담으로 제 딸이 이제 초등학교 1학년 입학하기 전에 이제 부모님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어떻게 기도를 하게 되면 내 딸이 좋은 친구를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딸 하윤이를 위해서 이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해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좋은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의 다 기도 내용이 다 같은 내용인 거예요. 좋은 친구를 만나서 좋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정이 기도하다 멈추고 어떻게 기도를 바꾸게 되었냐면 딸 하윤이가 친구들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작은 만남의 큰 변화가 나로부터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이 한 끗 차이로 인생이 바뀐 사람이 누군가 있는지 살펴본다면 저는 오늘 본문 기록한 사도 바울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라고 불리기 전 그는 사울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였습니다. 사울은 원래 하나님께 대해서 열심히 있는 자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옥에 가두고 죽이기까지 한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에서 4절에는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그랬던 사울은 유대인으로서 또한 바리새인으로서의 삶을 또한 로마 시민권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이제는 자신의 삶을 바꿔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놓으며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기로 합니다. 바울의 한 끗, 바울의 삶을 바꾼 그 한 끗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라는 단어가 혹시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십니까? 아니면 아무런 감격이 없는 단어가 되어버리셨습니까? 바울이 만난 복음은 도대체 무엇이길래 아무런 우리의 삶을 바꾸고 바울의 삶의 방향을 바꾸고 그의 목숨까지 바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까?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바울의 인생을 바꾼 한 끗이 되을 수 있었을까요? 이 시간 바울의 인생을 바꾼 복음이 무엇이는지 여러분들과 세 가지로 함께 나누어 보기 원합니다. 첫째로, 바울의 인생을 바꾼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 뜻 안에서 너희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더 나아가 기독교는 유일한 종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독교가 독선적이고 이기적이고 배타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이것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기독교처럼 배려적이고 인격적인 종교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타종교는 철저하게 신을 위한 종교입니다. 그들은 신이 스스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자신이 어떠한 방식으로 일을 하는지 말하지 않습니다. 타종교의 신들은 사람들이 자신을 믿음으로써 사람들에게 어떤 유익이 발생하는지 결코 말하지 않습니다. 타종교에서 신은 언제나 인간들 위에 군림하는 존재이며 사람의 열심, 즉 사람이 수고하고 애씀으로 신이라는 존재에게 보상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타종교의 공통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존재합니다. 기독교는 철저하게 인간을 위한 종교이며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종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은 앞으로도 인간을 위해 계속해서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도 죄인된 우리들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부르시고 세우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났던 우리들을 잊지 않으시고 다시 우리들을 부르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종교가 어디 있겠습니까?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인내, 인간을 향한 사랑, 인간을 위한 헌신과 노력을 베푸시는 종교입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에서 바울 자신의 고백 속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지만 그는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 있는 자였습니다. 바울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이 무엇이 문제였는지 몰랐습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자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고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간은 절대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고 인생이 바뀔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죄인들이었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고 끊임없이 불신하고 불순종한 게 나의 모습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44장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로라. 죄가 죄인 줄 모르는 상태, 그것이 바로 죄인의 상태이고 우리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죄인의 생각에는 죄된 생각이 나올 수밖에 없고 죄인의 방법은 죄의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저희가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한 계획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죄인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죄에서 건지시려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그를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셨고, 예수님의 죽음으로 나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고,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참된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복음 되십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기대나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가 생각하는 가치나 내가 생각하는 판단 근거를 통해 나의 행동이 옳다고 생각하며 행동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나의 삶을 다시 한번 돌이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첫 만남, 첫사랑을 회복하는 오늘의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 그 가슴 뛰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의 인생을 바꾼 복음은 무엇이었겠습니까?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입니다. 본문 말씀 14절에서 15절 말씀인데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복음의 핵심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대부분의 성도님들께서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고백하고 이제는 나의 인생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바울처럼 빚진 자라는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당신을 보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정말이십니까? 단지 우리가 인사치레가 아닌 여기에 모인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진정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십니까? 정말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혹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예배가 습관적으로 드려지는 여러 예배 중에 하나의 예배였는지, 아니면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기대하며 나온 예배였는지를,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이 매일 반복되어지는 삶인지, 아니면 하나님께로 주어진 삶을 인정하고 있는 삶인지, 감격이 없는 예배, 무료하거나 매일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나의 삶, 나의 인생이 어쩌면 나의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 없이 주신 선물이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단지 죄에서 구원받고 용서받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빚진 자라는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도 모두 다 빚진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고백하는 그 빚은 무엇일까요? 본문 14절을 다시 한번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이 만약 빚을 졌다면 예수님께 빚을 졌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자신이 소외당할 때 자신을 불러준 바나바, 아니면 자신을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에 빚을 졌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자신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빚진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바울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가능한 고백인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이 자신과 같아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기쁜 소식이 진짜 바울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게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이 참된 복음을 받아들이고 살아가기 원했던 것입니다. 본문 말씀 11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라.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과 함께 나누기 원했던 신령한 은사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복음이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가서 이 하나님의 은혜인 복음을 함께 나누기 원한다는 말이었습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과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가 넘치는 삶, 구원받은 자로서의 기쁨이 넘치는 삶, 그 은혜의 삶을 함께 살아가기 원했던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바울의 빚진 자라는 고백은 복음을 만나 이제는 복음으로 살아가는 행복한 바울의 고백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기쁜 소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정말 기쁜 소식을 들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바울은 죄인 중에 죄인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제는 하나님의 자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데 이 기쁜 소식을 자신만 누릴 수 없어서 모든 사람이 자신과 같아지기를 소망하며 빚진 자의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나처럼 행복해지고, 다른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나처럼 자유롭고, 다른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나처럼 평안하길 바라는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의 인생을 바꾼 복음은 무엇이었을까요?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본문 말씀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이십니까? 혹시 우리는 살아가면서 복음이 부끄럽다고 생각한 적이 없으십니까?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부끄럽다고 생각하신 적이 없으십니까? 남들에게 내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부끄럽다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한때 거리마다, 지하철마다 예수천국, 불신지옥을 외치거나 복음을 전다고 팻말을 들고 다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향해 손가락질했습니다. 당시 기독교인들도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왜 저렇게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할까? 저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욕을 먹는 것 같고 예수님이 도리어 욕을 먹는 것 같아서 그런 방법이, 그런 행태가 부끄럽고 싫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느 이제 천안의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저에게 뜬금없이 복음을 전한다고 시작하는 말이 죄 있으시죠? 죄 있잖아요! 라고 전도를 당해봤습니다. 그때 정말 신학생이었는데요. 정말 화가 났어요. 공공장소에서 강압적이고 극단적인 방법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들과 그들에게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사람들의 모습, 그 상황들이 정말 부끄럽고 싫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세상을 향해 외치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그렇게 함으로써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것도 아니고 도리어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며 욕을 먹고 같은 기독교인들도 교회도 손가락질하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외쳤을까요? 나는 나의 삶의 몇 프로나 주를 섬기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제는 그들을 비난하기보다 나의 모습을 비판하며 돌아보게 됩니다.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바울의 고백이 감동이 되어진 것은 다른 말로 바울은 복음이 자랑스러웠다는 것입니다. 여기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당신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거저 주시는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로 당신은 그것을 얻었습니다. 이 복음을 믿으세요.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이죠. 저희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이십니까? 바울의 이런 고백, 바울의 이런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어떻게 나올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바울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수고를 넘치도록 하였습니다. 옥에 갇히기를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매도 여러 유대인들에게 40에 강한 매를 5번이나 맞고 3번 태장으로 맞고 돌도 맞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도의 위험과 같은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에 당했었습니다. 자지 못하고요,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던 삶 속에서 바울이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복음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다는 바울의 고백처럼 그것을 가능케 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도 함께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영혼이라도 살리기 위해 땀을 흘리고 소리 질렀던 바울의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도 넘쳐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 전해야 되겠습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않으시네요. 지금 우리 지구촌 교회는 국내 전도로 또 해외 선교 중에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12개국 18개 팀이 복음을 전하고 있고, 이번 주에는 9개국의 11개 팀이 출발하여 복음을 전할 것입니다. 어린이지구에서는요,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평택과 대전으로 아이들이 복음을 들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국내 전도팀만이 아닌 해외 선교팀들만의 일이 아닙니다. 남 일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구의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이며 우리도 함께 동참해야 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지구촌 교회는 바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지구촌 교회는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모인 교회입니다. 지구촌 교회는 하나님의 일들을 하기 위해 모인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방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일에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고 우리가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지구촌 교회는 지금 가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가 가장 타락할 때 기독교가 가장 전성기이며 부흥할 때였습니다. 세상의 많은 교회가 무너질 때에는 아이러니하게 가장 행복할 때, 가장 좋을 때, 최고의 상황이라고 생각할 때 발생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기준이 내가 되고 우리가 주인이 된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이 더 이상 두렵지 않게 됩니다. 이 교회가 우리들 것이라고 착각하는 순간, 방관하는 순간 교회는 더 이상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교회가 아닌 사람이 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운영하시는 교회가 아니라 사람들이 운영하는 교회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교회는 어떠한 사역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은 자신들이 행했다는 자랑이 되고 자신들이 이루었다는 교만의 결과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안다면, 이 한 끗의 차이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우리의 고백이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구촌 교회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해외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 국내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사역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만난 사람들을 예배해 주시고 이 사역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겪을 어려움 속에도 복음의 능력으로 담대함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하나님의 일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복음의 소식들을 듣고 함께 누리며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지구촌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사역을 마쳤을 때에 우리가 했다는 자랑이 아닌 하나님의 행하셨다는 감사와 복음의 능력을 다시금 온 성도가 경험하는 지구촌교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우리가 가는 선교사로, 보내는 선교사로 함께 한마음으로 동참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사실에 대한 간증과 감격이 고백이 넘쳐나는 지구촌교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